안녕하세요, 찰리브라입니다. 오늘은 어제보다 아마 목소리에 힘이 있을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어저께 영상에는 왜 힘이 없을까 이 사람 아마 그렇게 생각해 보신 분 아마 있으시겠지만, 제가 실은 그저께 저녁에 누군가를 만났어요. 그러니까 아주 중요한 분을 만났어요. 그래서 미팅 시간이 길어지고 또 그날 또 사케를 조금 제가 이제 마셨었거든요. 그래서 잠을 충분히 자긴 했지만 어쨌건 저는 한 여덟 시에서 아홉 시에는 잠자리에 들어야 되는데 그날 좀 이제 잠자리에 늦게 들어가지고 새벽녘에 좀 피곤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저께 영상에는 목소리 힘이 없었을 텐데 어저께 같은 경우는 뭐 아시겠지만 저희 이제 만날 사람이 없기 때문에 <laughs> 집에 있으니까 잠을 충분히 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 더 이제 목소리 힘이 있을 거고, 어, 중요한 거는 아마 지금 여러분들이 코인 시장을 바라보시면서 아, 이거 이더리움 이거 계속 가지고 있어야 되나? 이거 계속해서 이거 자리 못 잡고 이러, 어, 언제까지 이렇게 될까? 이더리움 클래식도 마찬가지고 이티에이치더블유는 이제 스냅샷이 끝났기 때문에 그걸 아마 조만간에 아마 지급이 될 거예요. 지급이 될 거고, 그것을 통해서 아마 시장에서는 뭐 국내 같은 경우는 바이낸스 이런 데보다는 아 그러니까 list up 시키는 거를 좀 약간 늦춰지긴 하겠지만, 중요한 건 아마 그거를 통해서도 장난질을 좀 많이 하지 않을까, 거래소들이, 이런 생각을 저 이제 하거든요. 사실 그래서 그리고 해시 레이트에 관한 것도 자리를 잡으려면 제가 이제 말씀드렸잖아요. 최소한 한 달 이상은 걸릴 거다라고 제가 미리 말씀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드렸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그냥 한 발 물러나서 아, 이 새끼들이 그냥 우리 떨어져 나가게 하려고 그냥 장난치는구나, 그냥 이렇게 편안한 마음으로 보시면 되지. 아, 이거 지금 어떡해, 나 이거 망한 거 아니야, 이거 코인 시장 이러다 망하는 거 아니야, 채굴 산업 전체 다 망하는 거 아니야, 어, 이러실 필요가 분명히 없다는 거죠. 자, 그래서 자, 이런 얘기는 여기까지만 하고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장양자 선생님께서 귀한 댓글을 적어 주셨어요. 그러니까 저희 어머니랑 비슷한 연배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연세가 많이 드신 분들은 눈도 잘 안 보이시고, 그리고 막 그 여러 가지 막 감각적으로 젊은 사람들보단 그런 게 있, 있으면 이렇게 장문의 댓글을 달아주셨다는 자체가 저한테는 너무 감사한 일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면, 그간 우린 예방주사를 수차 맞으면서 내공이 쌓였을 겁니다. 시간이 흘러 분명 우리의 목적과 목적한 바가 이룰 줄로 확신합니다. 지금의 숫자를 갖고 실망들 마시길 부탁합니다. 찰리님의 코인 투자에 대한 철학을 꼭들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유쾌한 하루가 되시길 기원합니다. 찰리님 다시 감사드립니다. 참고로 전 팔십이 넘은 할머니이고 찰리님의 강의를 오 년 넘게 들었습니다. 머지않은 날에 어, 여러분 인생의 목표한 무지개를 기대하면서, 그러니까 제 채널을 제가 영상 올리기 시작한 오 년 전부터 지금까지 거죠. 그러면 얼마나 많은 일이 이 선생님이 코인 투자하시면서 지-, 과-, 지난 오 년간 이더리움한테도 그렇고 비트코인도 그렇고 얼마나 큰 일이 많이 있었을까요? 지금 일 년, 이 년 된 투자자들은 아마 제가 이런 말씀 드려도 아마 인지를 못하죠. 경험을 해보면 아세요. 그래서 이분도 이제 이 선생님들이 저에 대해서 잘 아시죠. 과거에 내가 무슨 말을 했었는지, 그리고 지금 하는 말이 향후에 어떻게 현실화 될지에 관해서도, 예, 아마, 어, 예의주시해서 아마 지금까지, 어, 시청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일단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선생님. 자, 그리고 도그 해피님이 찰리님 오늘 우리 첫 딸이 태어났습니다. 찰리님께서 축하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우리 딸이 제 아내 뱃속에서 엄마랑 딸이 늘 찰리님 방송을 들었습니다. 우리 딸이 찰리님 방송 들을 때 움직인다고 했습니다. 저한테 이메일 하나만 주시겠어요? 이 댓글 달아주신 분? 네. 댓글, 그러니까 이메일 하나만 줘보세요. 네. 어쨌든, 예, 축하를 진심으로 드립니다. 예. 월가 암호화폐 인력 채용 경쟁 심화, 그리고 crypto 업계 인력 감축 영향, 뭐 이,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제가 이 기사가 블룸버그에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우리는 지금 숫자가 내 마음과 내 뜻대로 안 가니까 너무 힘들어 하시는데, 자 보세요. 금융 마피아라고 제가 이제 칭할게요. 그냥 골드만삭스, 제이피모건, 시티, 예, 시티그룹 등은 최근 암호화폐 관련 인력을 채용하기 위한 공고를 게재를 했다. 예, 골드만삭스는 암호화폐 소프트웨어 개발자, 법률 부문 부사장 등을 채용하고 있고, 제이피모건은 블록체인 전략 부문을 관리하는 책임자, 뭐 시티는 스테이블 코인에 관해서, 자, 암호화폐 업계에서는 지금 인력 감축이 되고 있는데 금융권에서는 그들을 흡수하기 위해서 준비를 한다. 과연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우리가 지금 한 발 한 발 가고 있는 길이 엉뚱한 길을 가고 있는 걸까요? 예, 여기에 기준을 맞추세요. 금융 마피아는 블록체인 산업과 가상자산 시장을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여기에 나오진 않았지만 블랙록은 과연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자산이라고 인정을 하고 포트폴리오에 공식적으로 수용한다라는 얘기를 전 세계에 공표를 했는지, 예, 여기에 포커스를 맞추시고, 여기서부터는 기조에 관해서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하거든요. 기조에는 단기적인 방향성이 있고, 단기적인 방향성은 위로 아래로 변동성이 클 가능성이 있지만 장기적인 기조를 제가 말씀드리려고 유럽 연합회의 공식 홈페이지거든요. 이게 유로존에. 근데 제가 여기 에너지, 지금 현재 에너지 위기와 관련해서 자, 인플레이션 그리고 또 하나는 채굴 산업하고 관련해서 제가 몇 가지 말씀을 드리려고 제가 이거를 캡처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이 사진이 몇 장 되지는 않아요. 근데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 좀. 그래서 여기 보면은 에너지 가격 위원회는 유럽인의 청구서를 줄이기 위해 긴급 시장 개입을 제안합니다. 예, 유로존에서 이제 개입을 한대요. 각 국가별로. 근데 여기 보면 유럽인의 청구서를 줄이기 위해서 그래서 돈을 푼다는 얘기가 있었어요. 금리는 인상을 하되 돈을 푼다. 어, 역설적이죠. 인플레이션을 줄이기 위해서 돈을 푼다. 말도 안 되는 상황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데 여기 이제 무슨 얘기가 있냐면 여기 보세요. 이유는 주로 러시아의 에너지 자원 무기화 지속으로 인해 에너지 수요와 공급 간의 심각한 불일치의 영향에 직면해 있습니다. 러시아의 에너지 자원 무기화라는 얘기를 유로존 공식 홈페이지에 이 말을 게재를 했네요. 근데 제가 한마디만 더 드려볼까요? 지금은 에너지 자원의 무기화죠. 근데 식량 자원의 무기화는 만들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자, 우크라이나가 세계의 곡창지대죠. 근데 거기에 이게 이, 어, 분쟁이, 예? 종식이 빠르게 안 되면 내년 어느 순간까지 넘어가면 유월 달까지 만약에 이게 지속적으로 진행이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곡창지대의 분란이 있고 수확량이 작년보다 올해는 감소했을 거고 올해 수확량이 줄어든 게 비축량을, 전 세계 비축량을 줄어들게 만들었을 거고 내년 특히나 올 가을과 겨울에, 그러니까 시기적으로 봤을 때 그때 뭐 수, 수확했던 게, 예? 저조하다면 내년엔 어떤 일이 있을까? 그럼 내년 봄에 농사를 제대로 못 지으면 그거는 향후 어떤 일을 야기시킬까? 식량 자원의 무기화라는 얘기도 브릭스 국가를 통해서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게 찰리브라웅 무슨 뭐 생뚱맞은 얘기를 하고 있어. 이십일 세기에 말같이도 저한테 이제 분명히 댓글에 그런 댓글 다는 사람 분명히 있을 거야. 근데 이번 영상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렇게 미래사회가 코인 투자에서 나는 뭐, 어? 돈을 뭐 몇십억 원 벌고 뭐 백억 이상 있으면 나는 부자로 살아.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제가 늘상 말씀드리지만 코인 투자를 우리가 하는 이유는 미래사회에 생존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말 그대로.
부자가 돼서 나는 남이 안 가진 페라리를 소유했으니까 나는 우월의식을 갖자는 의미에서 방송을 한 게 절대로 아니라는 거죠. 저는 이게 보여요. 제 눈에는. 에너지 자원의 무기화를 넘어서 식량 자원의 무기화. 왜 이게 가능하냐? 러시아와 중국이 어떤 관계인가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러시아, 중국, 인도, 예? 이 삼각편대가 모여서 그들이 꿍꿍이를 하고 있는데 거기에 중요한 건 오페크, 에너지, 예? 카테고리가 묶여있고 또 하나는 브릭스. 브릭스 국가는 식량 자원하고 연결돼 있어요. 예, 이 얘기는 신라면과 새우깡 가격이 지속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를 우리가 유추를 할 수가 있거든요. 제가 이건 이천십팔 년에 이런 얘기를 영상에서 되게 많이 했었어요. 근데 저는 이 일이 이걸로 불거질 거라고는 전 생각을 안 했었어요. 그냥 기상이변 때문에 그렇게 했구나라고 그냥 유추를 했을 뿐이지. 근데 어쨌건 이런 일이 벌어졌네요. 그리고 예외적인 전력 수요 감소 조치와 에너지 재분배 조치를 제한함으로써 이 배급제 한다는 얘기예요. 유로존에서. 에너지 자원의 배급제. 에? 말 같지도 않은 일이 지금 벌어지기 일보 직전이라는 거죠. 예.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다음 단계를 밟고 있다. 한 해 만에 지금 그러고 있어요. 사실은. 음. 그래서 상당한 영향을 미칠 때 위원회는 선택된 피크 가격 기간 동안 전력 소비를 최소 오 퍼센트까지 줄일 의무를 제한을 한다. 그래서 예상 가격이 가장 높은 시간에 십 퍼센트를 식별하고 피크 시간 동안 수요를 줄여야 한다. 아니면 이제 페널티를 물겠다 이런 걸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에너지 가격 피크제가 들어가면 여기서 물리적인 산업은 제한되게 가동될 수밖에 없어요. 실업률이 올라갈 수밖에 없고 공장 가동률을 백 퍼센트 못 돌리니까. 어. 이거랑 또 연결돼 있는 것 같고, 여기 보면 기간이 있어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삼십일일까지 전체 전력 수요를 최소 십 퍼센트 줄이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것은 지디피, 지엔피하고 그대로 연결돼 있어요. 제가 유로존이 지디피, 지엔피가 꺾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요거랑 이제 같이 보시면 되고, 제가 왜 이 전력에 관해서 중요시하게 이제 제가 말씀을 드렸었냐 하면, 자, 보세요. 또 하나. 그리고 가격은 기후변화로 인한 극한 기상 조건으로 특정지어지는 여름철에 더욱 인상되었습니다. 특히 가뭄과 포여, 폭염은 수력 발전과 원자력 발전에 영향을 미쳐 공급을 더욱 줄였습니다. 그러면 내년에는 이게 가뭄과 폭염이 완화될까요? 아니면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에는 가뭄과 폭염이 어떻게 돼 있을까요? 시간이 한 해 한 해 지나가면서 우리 인류가 그냥 지금과 같은 생활을 영위하기에 안 좋은 기후 조건으로 점진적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가뭄의 장기와 폭염, 겨울에는 그러면 더 추워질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러면 에너지의 중요성이 대두될 텐데, 그럼 에너지 가격이 올라가면 자연스럽게 우리 생활은 어떻게 될까요? 자, 그림이 하나하나 완성되고 있어요. 지난해 정부 살림 삼십육 조 적자, 한전 등 예? 팔 년 내 최대 적자, 뭐 요런 얘기가 나왔는데 한전이 대표적으로 적자 기업이라고 구월 십오일 날 뉴스에 나왔어요. 이 얘기는 조만간에 전기료 인상하겠다는 얘기예요. 제가 이 에너지에 관해 자꾸 말씀드리는 이유가 이게 왜 그러냐면, 보세요. 그 해시는 이전이 된 것 같은데 가격은 뭐 크게 이더리움 클래식 뭐 변동은 없어. 이티에이치더블유는 시장에 나오면 초반에 어떻게 움직일지, 뭐 장기적으로 채굴자가 어떻게 움직일지 지금 정해지려면 시간이 걸려. 그러면 그 자리를 잡는 기간 동안 이 채굴 시장하고 관련돼 있는 유로존에 있는 사람들, 북미에 있는 사람들, 국내에서 채굴업을 하시는 분들이 과연 지금 현재 어떤 마음일까요? 어? 이더리움 위주로 지피유 채굴을 많이 하셨었는데, 그럼 저, 이 상황에서 시월 달에 한전에서 전기료를 인상을 해. 그럼 채산성이 안 나와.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채굴기를 다 던지고 이 사람들이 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생겨요. 채굴 서비스 하시는 분들도 예, 그, 그분들한테 이제 물어봐가지고 예의 주시해서 봐야 되는 게 뭐냐면, 그 사람들이 떠난다는 얘기는 사실 거의 바닥 가격에 근접해 올 거라는 얘기죠. 지금 당장이 아니라. 어. 막 전화해가지고 아 이거 어떻게 막, 어? 나 돈 투자했는데 이거 다 팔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사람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바닥 가격에 근접해질 가능성이 농후하다. 어쨌건 예. 그럴 향후에 이제 한 달이 아마 가장 극심한, 어, 그런 기간이 아마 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코인 투자를 이번에 머지도 그렇고 반감기도 그렇고 인생 역전. 아이 나는 지금 너무 힘들어. 나는 승진도 못하고, 어? 연봉도 적고, 어? 한 방을 노려요. 이게, 이게 비트코인을 검색을 하면 이런 검색어가 뜬대요. 이런 관련 검색어가 뜬대요. 용돈벌이, 거품, 가자, 뭐 신흥 부자 세력. 어, 신흥 부자 세력.
부자가 되면 뭐 인생이 많이 엄청 많이 바뀔까요? 자, 합법 도박 뭐, 뭐 이렇게 뭐 이런저런 뭐 얘기들이 나오는데 제가 늘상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생각해서 뭐, 어? 지금 시장이 이러니까 선물거래소, 어? 선물거래소 가입해가지고 나, 나도 이 사람처럼 될까? 어. 근데 여러분들 그걸 아셔야 돼. 지금 유튜브에서 방송하는 사람들 중에 제가 얘기 들어보니까 유명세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선물거래 잘했다 막 이런 사람들. 근데 계좌를 세 개를 운영한다고 하더라고. 어. 세 개를, 세 개를 운영해서 거기서 본인이 베팅한 거에서 잘 나온 거를 방송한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어. 그래서 하여튼 저한테도 어저께만 제가 이제 이따 나중에 다른 방송에서 보여드릴 건데 이 선물 거래소가 하루 만에 세 개, 세 개? 예, 세 개인가 네 개인가 그 거래소가 저한테 레퍼럴 해줄 테니까 돈 얼마 줄 테니까 소개 좀 해달라고 저한테 그렇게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솔직히 그런 거 관심 없어요. 제가 그런 거 관심 있었으면 이미 옛날에 했죠. 어. 근데 제가 바이낸스도 안 했는데, 제가 바이낸스 레퍼럴도 안 달았었는데, 어쨌건 뭐 국내 오 대 거래소는 저는 괜찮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해외 뭐 약간 중소 선물 위주의 그런, 음? 거래소들 위주보다는 국내 오 대 거래소 위주로 거래를 많이 하세요. 차라리 그냥 안전하게. 그리고 선물은 웬만하면 손대지 마시고. 음. 하여튼 여기까지 말씀드리면서 이번 방송도 마치겠습니다. 그냥 오늘 방송은 어떤 사람들한테는 좀 중요시하게 받아들일 부분이 있을 거고 어떤 분들한테는 뭐야 이거 방송 내용이 없네 이렇게 보실 분들이 아마 분명히 있을 거예요. 전 이미 알고 있어요. 왜냐면 개인의 어떤 그 인사이트나 지적 능력이나 배경 지식, 뭐 어떤 뉴스적 해석이 다 이제 역량이 다 다르기 때문에 어쨌건 그렇습니다. 조금 내용이 난이도가 좀 있을 수 있는 내용이긴 한데, 예, 지금 뭐 하여튼 영상에 담았어요. 오늘도 제가 열 시부터 다섯 시까지 중요한 어, 어디 가서 뭐 하여튼 그게 있는데 제가 갔다 와서 뭐 경제적으로 만약에 중요한 인사이트나 터닝 포인트 점이나 그런 요약해가지고 그걸 추려서 방송에 또 담아, 담아서 또 이제, 어, 향후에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